머리가 왜 이래? <laughs> 머리 왜 이래요?
평일에 혼자 육아를 하는 아내를 위해 주말 아침에는 제가 아이를 좀 보고 아내는 늦잠을 자고 있어요. 평일에는 거의 아이를 못 봐서 주말마다 열심히 놀아줘야겠다라고 다짐을 하지만 막상 아이와 있으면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차라리 밖에 나가서 공놀이 하는 게 좋은데 푸른이는 아직 14개월이라 저랑 공놀이를 하려면 적어도 몇 년은 더 있어야겠죠?
우리 피아노 쳐볼까? 학교 종이 선생님이 우리를. 아빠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걸로 쳐볼까요? 빠바바밤 빠바바밤.
며칠 전 아내가 알려준 꿀팁인데 남편들이 아이들이랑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를 때 마치 야구 중계를 하듯이 아이의 말과 행동을 이야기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해보니까 효과가 좋았어요. 아이 앞에서는 꿀먹은 벙어리가 된 느낌이었는데 말이 다시 트인 느낌이었어요.
만세! 우리 만세 보여주세요. 만세! 안 할 거예요.
요즘 푸른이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 중에 하나는 도리놀이에요. 처음엔 대근육 발달은 엄청 빠른데 소근육 발달이 좀 늦어서 고민이었는데 역시 육아는 너무 성급하면 안 돼요.
제가 놀랄게요. 우와. 푸른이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푸른이. 슈! 아, 이건 별로 안 좋아하네. 안 사줘도 되겠다. 그지? 아직 안 사줘도 되겠어. 아직은 걸을 생각이 없어요. 푸른이 와봐. 푸른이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며칠 전 김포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다녀왔는데 이벤트로 크리스마스 하우스를 구경할 수 있었어요.
우와.
주말에는 당일 현장 예약만 가능해서 못 볼 줄 알았는데 운이 좋게도 딱 한 자리가 비어서 개이득.
우와. 기차가 지나다녀요. 이게 뭐야? 푸른이 이름이 있어요? 헤헤헤.
푸른이 치카치카 하자. 푸른이. 푸른이 치카치카. 엄마가 치카치카 해준대. 아. 치카치카. 아. 맛있어? 치약만. 어이구, 어이구. 이게 뭐 먹는 게 아니야, 푸른아. 아. <laughs> 아, 잘했어요. 이제 자러 가자. 자러 가자, 푸른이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우와, 자러 간대. 자러 간대, 자러 간대. 푸른이 자러 가볼까? 우와. 자러 간대. 문 닫아봐. 냄비. 냄비 요리하러 가볼까, 푸른이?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 후라이팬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냄비를 여기 올리고 뚜껑 열어서 오, 후라이팬에다도 뚜껑을 닫아주고 다시 냄비에다도 뚜껑 닫아주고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어디 가요? 요리하다 말고 어디 가요? 아, 아빠 감사합니다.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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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요. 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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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가. 미끄럼 타는 거 보여주세요. 그치, 뒤돌아서 다리 뻗고 슈. 그거 어떻게 올라가려고? 슈. <laughs> 그래, 아빠가 머리 따준 소감이 어떤가요? 엉망진창이네요. 난리야 난리.
누구랑 싸운 줄 알겠어.
<laughs> 엄마가 다시 이쁘게 묶어준대요. <gasps>
이게 뭐야? 버터 뚜껑이네, 버터 뚜껑.
버터, 맛있는 버터.
다행히 막 입으로 가진 않는데?
아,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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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얼음 땡 얼음 땡 얼음 땡 얼음 네! <laughs> 잘했어요. 엄마가 묶어주는 게 훨씬 더 이쁘네요. 자, 이제 실제로 장을 보러 가자. 출발. 귀여워요. 우와, 푸른이 너무 잘 어울린다, 모자.
두부 세일한다, 두부.
안 사? 두 팩에 1,000원인데 안 사? 팩에 1,000원인데. 두부가 두 팩에 1,000원. 말이 안 돼요. 헤헤.
어머 어머.
요정이 마트에 왔어요. 와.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싱싱해요, 여러분. 토마토 싱싱해요. 푸른 귤 먹을 거야? 과일 아저씨가 공짜로 주셨어요. 응, 저. 푸른이 외출합니다. 간만에 아기 피하고 외출해요. 피해왔어요. 우와, 푸른이 랍스타가 있어요. 푸른이 인천 종합어시장 왔어요. 우와, 푸른아 이거 봐봐라. 대방어야, 대방어.
우와.
어? 응? 입맛 다셔? 맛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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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냐냐냐.